나 모델 계약 중이었다고.
그럼 이분은
모델이세요?
에이전시 대표님이셔.
오,
안녕하세요.
모델인 줄.
이 사람은 누굽니까? 누군데 계약 중에 이렇게 행패를 부려요?
연인입니다.
저희 연인 사이입니다.
왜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둘이 교제하는 사이라고요?
아니요, 섹스만.
말숙님, 사귀시는 분 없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아니 그게.
아직 계약 전이니까 본활동 전까지 정리해주세요. 오늘 일은 해프닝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쿠라노. 고맙습니다.
야, 우리가 언제 사귀었어?
방금 전.
야, 말숙아 미안. 내가 완전 잘못 알았다.